안녕하세요, 케이리치입니다. 어, 최근에 제가 영상이 조금 뜸했는데요. 제가 이제 그 에어드랍 작업 관련해서 영상이 조금 이제 뜸하고 컨텐츠가 좀 뜸했던 이유 같은 경우는 뭐 텔레그램 채널이나 제 유튜브에 이제 게시글로 어, 남겨드렸었고요. 어쨌든 근데 이제 또 좀 눈에 띄는 게 있어서 지금 하나 좀 가져왔어요. 그래서 일단 그 Level이라는 프로젝트, 프로젝트인데요. 그 최근에 이제 우리 리스테이킹에 대한 거 이제 굉장히 좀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. 그 중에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아이겐레이어죠. 아이겐레이어로부터 이제 뭐 이더파이, 뭐 렌조 엄청나게 많이 이제 파생이 되잖아요. 근데 이제 이 리스테이킹 분야라는 게 결국은 이제 그 토큰을 이제 staking을 하고 그 staking한 토큰을 또다시 활용하는 어떤 그렇게 이중 삼중으로 활용하는 그런 걸 하는 건데, 현재까지 나와 있는 프로젝트들은 어 대부분 이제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이런 그 토큰으로 이제 하는 리스테이킹이에요. 예, 그러다 보니까 그 토큰 가격이 만약에 하락을 하게 되면 어 그 리스크는 우리가 뭐 hedging을 하지 않는 이상 그대로 노출이 되는, 예, 그런 좀 단점을 가지고 있죠. 예, 그래서 어쨌든 지금 오늘 가져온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스테이블 코인, 이제 달러와 일 대일로 pegging되는 어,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제 리스테이킹을 하는 프로젝트입니다. 이제 곧 이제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게 구월 이십삼일이니까요. 어, 아이겐레이어 토큰이 이제 구월 삼십일 날 이제 티지이가 되는데, 이제 리스테이킹 메타나 이 디파이 메타가 저는 이제 한 번쯤 이번 상승장 피날레에서 어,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어, 이제 그 스테이블 코인을 리스테이킹하는 어, 안정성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의 어떤 이 흐름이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또 이게 지금 현재 초기 단계예요. 예, 초기 단계에서 좀 선점도 가능하고, 예, 그리고 투자도 좀 빵빵하게, 예, 받았고, 예, 드래곤플라이나 이제 폴리체인 캐피탈 이런 데들로부터 투자를 받았고요. 예, 그리고 지금 현재 이거를 입금을 하고 난 다음에도, staking을 하고 난 다음에도 어, 입출금이 자유롭기 때문에 언제든지 출금이 가능합니다. 네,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어서 지금 이 프로젝트 좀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제 컨텐츠로 제작을 하게 되었고요. 어, 반대로도 단점도 있겠죠, 당연히. 예, 단점이라고 하면은 뭐 이 프로젝트가 아직 초기 단계다 보니까 잘 될지 안 될지는 그 누구도 예상할 수 없다는 거나, 뭐 나중에 뭐 정말 프로토콜이 뭐 또 해킹을 당해서 털린다거나, 뭐 어떤 여러 가지 이슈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투자의 이제 그 위험성은 항상 존재를 하는 거니까요. 어, 본인이 좀 디아이와이 하셔서 판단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요거 지금 진행하는 거 굉장히 간단하니까요. 요거 빠르게 안내를 드리겠습니다. 일단 제가 그 자세한 거는 설명은 또 제가 동영상 설명란에 항상 적어놓는 거, 예, 다들 아시겠죠? 아시죠? 예, 그래서 동영상 설명란 링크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제가 동영상 설명란에 적어놓은 링크 이제 거기로 들어오시면 이제 이렇게 지금 대시보드 창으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대시보드 있죠. 네, 지금 현재 저는 이제 그 정찰병, 예, 정찰병으로 한 천오백 불 정도만 지금 넣어놓은 상태예요. 그래서 이제 추가적으로 나중에 지금 이 지갑 말고 다른 지갑이나 뭐 어떤 다른, 예, 그런 걸로, 어, 추가적으로 저는 좀 한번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어쨌든 이제 간단합니다. 먼저 링크 들어오셔서 지갑 연결 다 하시고요. 예, 지갑 연결하시고 난 다음에 지갑 연결할 때 sign in 할 때 그 옵션, 그러니까 옵션으로 해가지고 이메일 적는 란이 있는데 혹시 뭐 어쩔지 모르니까 이메일도 뭐 입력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그 다음에 이 대시보드 탭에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deposit 있잖아요. Deposit. 요거 deposit을 누르십니다. 예, deposit 누르면, 어, 본인이 원하는 만큼 이, 그 유에스디티를 넣을 수가 있어요. 참고로 지금 요거는, 어, 그 이더리움 체인으로, 어, 넣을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더리움 체인의 유에스디티입니다. 예, 좀 가스비가 좀 이게 비싸게 나오기 때문에 이더리움 체인은 다들 아시다시피, 어, 최소 그래도 좀 일, 이천 불 이상은 좀 넣는 게 의미가 있지 않나. 가스비로만 어쨌든 간에 수십 불을 쓰실 텐데, 네, 만약 뭐 백 불, 이백 불 이렇게 넣으면 큰 의미가 없지 않나라는 생각은 하고 있고요. 어쨌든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만큼만 여기다가 이제 뭐 넣으시고, 예, 그 다음에 여기 deposit 유에스디티 하시고 난 다음에, 예, 지갑에서 이제 그 여기서 이제 approve and deposit이 뜨거든요. 그럼 이제 지갑에 이제 뭐 확인하라는 거, 컨펌 하라는 거 다 해주시면 끝납니다. 예, 그리고 나면 내가 얼마를 넣었는지, 그리고 여기에 뭐 지금 실시간으로 제 엑스피가 쌓이고 있죠. 이게 뭐 에어드랍 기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airdrop을 하게 된다면. 네, 어쨌든 그래서 뭐 여기에 지금 엑스피가 쌓이고 있는 것도 보이고 제가 얼마를 넣었는지도 볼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우린 출금이죠. 예, 출금이 잘 돼야 되잖아요. 근데 이거는 뭐 lockup 이딴 거 없습니다. 여기 withdraw 있죠. Withdraw. Withdraw 누르셔가지고 내가 원하는 만큼 얼마든지, 예, 지금 withdraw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일단 이렇게 하면은, 어, 지금 당장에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끝났고요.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저희가 유에스디티를 넣으면 엘브이엘 유에스디라고 해가지고 이제 Level 유에스디, 어, 이거를 이제 발행을 해줍니다. 저희가 이제 그 아이겐레이어도 그렇고 이런 그 이더파이나 막 이런 데 이더리움을 저희가 stake를 하면 뭐 이 이더리움 뭐 이런 거 막 받잖아요. 에스티 이더리움 막 이런 것들, 리도도 그렇고. 네, 그래서 그런 것들처럼 우리가 유에스디티를 이제 넣으면 이제 유에스디티와 일 대일로 pegging되는 엘브이엘 유에스디가 나오는데요. 아마 추후에는 이걸로 우리가 또 다른 이제 디파이 전략을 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, 있고요. 만약에 그렇게 되면, 어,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제 이걸 굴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현금으로 굴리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그때는 뭐 이제 그 안정성이나 이런 어떤 리스크 요런 것만 좀 제외하면 은행에 돈을 넣으러 오는 일은 진짜 이제 거의 없어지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까지도 좀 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간에 우리는 요거를 넣어놓고 그 엘브이엘 유에스디 이제 그걸로 또 디파이를 굴려서 우린 또, 또 다른 수익을 창출하고, 예, 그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아마 네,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지 않을까, 예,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어떤 추가적인 내용이나 이제 그런 디파이 어떤 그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것들이나 요런 것들은 추가적으로 생기게 되면 제가 추후에 또다시 제가 뭐 유튜브라든지 제 텔레그램에 업로드를 해드릴 테니까요. 예, 일단은 요렇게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그 오늘은 이제 그 좀 새로운 좀 흥미로운 프로젝트를 하나 갖고 왔고요. 또 추가적으로 또 재밌는 프로젝트들이나 좀 해볼 만한 것들이 있으면 또 동영상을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이 경제적 자유로 가는 길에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